네, 포스코홀딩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의 신입니다. 지금 시간이 토요일 두 시 사십육 분을 지나고 있네요. 시장의 온통 이제 관심이 기관 투자자들은 이제 사 분기 주주 환원 포스코홀딩스 지금 기대가 크죠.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전체 중에서 포스코홀딩스만 실적이 그래도 잘 나왔어요. 칠천억이 넘게 나왔고 사 분기 컨센이 구천억이 넘어서 구천억에서 일조가 나왔거든요. 지금 현금성 자산이 삼십삼 조니까 진짜로 하려면 특별배당 뭐 삼만 원도 가능하거든요. 삼 조만 투자해도 지금 엄청난 금액이 나와요. 주가가 너무 많이 떨어져가지고. 그래서 그 부분들 기관들은 계속 지금 기대감이 크고 지분을 삼으로써 압박하려는 카드를 쓰고 있고요. 그거는 제가 다음 영상에 자세하게 좀 다룰 거고, 일요일이니까. 요번에는 어 이제 금리 인하, 십일월 팔일 날 금리 인하, 이것 때문에 시장이 지금 관망세고, 그 다음에 또 오일 날은 또 대선, 그러니까 메가 트렌드가 너무 많아요. 이거 잠깐만 다룰게요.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포스코홀딩스의 어 요번에 나, 나, 나오는 이제 인도 진출까지 이렇게 딱 세 가지만 다루겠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어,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이 많이 공, 공유되니까 좋아요 좀 귀찮더라도 좀 다른 분들 많이 보실 수 있도록. 요즘에 주식들에 아예 관심이 없는 분들이 많으세요. 어, 많이 힘드니까. 그래서 그 부분도 부탁 좀 드릴게요. 일단 금리 인하 부분인데 요거 하나만 좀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지금 고소득층은 상관이 없는데 뭐 기업들, 대기업들은 사실 상관없습니다. 어디가 제일 힘드냐면은 원래 어 경기 침체가 오면은 가장 힘든 부분부터 무너지거든요. 신용불량자나 신용불량자에 준하는 분들부터 힘들어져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나오는 게 우리 티지아이 프라이데이 하면은 프라이데스라고 잘못 썼는데 어 우리 이제 옛날에 뭐 젊었을 때 어릴 때 많이 가셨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우리나라에서는 좀 고급인데 미국에서는 이제 서민이에요. 서민. 중산층. 중산층들이 많이 가는데 중산층들이 요즘 돈이 없다 보니까 우리나라처럼 집에서 먹습니다. 집밥이라고 하죠. 그래서 영업점 오십 곳을 폐쇄를 했고 매출이 무려 십오 퍼센트 급감했다. 팬데믹 이후에 미국도 배달 문화하고 집에서 먹는 문화가 이제 발달됐다. 그래서 결국은 뭐예요? 지금 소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그러니까 뭐 크진 않지만 제일 아래 단계부터 조금 조금씩 무너지고 있죠. 그리고 카드 연체가 이제 어 사상 최대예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금리 인하가 되게 중요해요. 왜 중요하냐면은 결론적으로는 이변 없을 듯. 왜냐면 지금 포스코홀딩스가 주로 하는 게 어쨌든 리튬 등 성장 산업, 이 차 산업이고, 그다음에 특히 이제 철강 같은 경우는 금리에 매우 민감한 게 철강이 주로 들어가는 게 이제 부동산이죠. 부동산 당연히 뭐 금리에 민감할 수밖에 없고, 자동차, 그다음에 조선, 이 세 개거든요. 큰 틀에서 나머지도 많지만 이 세 개는 부동산에 매우 민감한 자산이라고 할 수 있는데, 조선도 한 배당 요즘에는 사천억이 넘거든요. 다 대출이죠. 다 할부 끼고 사고 장기 대출을 사고 이런 거고, 뭐 자동차 뭐 말할 것도 없죠. 뭐 구십오 퍼센트 이상 할부고, 부동산 대출 안 낄 수가 없죠. 이 세 개가 모두 다 대출을 많이 끼기 때문에 지금 사 분기부터 좋아진다고 하는 게 나오는 거예요. 그다음에 여기서 깨알같이 뭐가 있어요? 예, 중국의 경기 부양. 그러니까 우리가 이 트럼프가 되고 안 되고의 이 그냥 재미로 보는 이슈를 떠나서 이 미국의 금리 변화, 그러니까 유럽과 중국과 일본과 한국의 돈을 지금 본격적으로 다시 사실 지금 오 년 만에 푸는 거거든요. 근데 주가는 지금 이제 바닥에서 턴하려고 하는 완전 초입이니까 사실은 이럴 때가, 그러니까 유동성이 늘어나는데 늘어나는데 주가가 내려갈 때, 이때가 매수 타이밍이에요. 자, 코로나로 예를 들면은 코로나가 유동성 늘어나는 게 삼월 달부터 결정이 났는데 한 달 뒤부터 급등하기 시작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금리 인하 발표가 바로 되고 나서 오르는 게 아니라 한 달 정도는 금리 인하 또 하면 무슨 경기가 망했냐는 둥 뭐 별의별 오만 기사가 다 있어요. 기억나시잖아요. 근데 주가는 그걸 딱 지나면 아, 시장에서 이제 돈을 본격적으로 푸는구나. 그러면 저번에 영 점 오 퍼센트 금리 인하를 해서 한 번 금리 인하 했는데 뭐야? 두 번이야? 자, 보통 한 번은 뭐 일회성이라고 하고 우리가 두 번은 우리가 뭐라고 표현을 해요? 추세라고 표현하죠. 추세. 자, 추세가 그러면 금리 인하로 변환되는구나 하면 이때부터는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도 지금은 좀 코인에 많이 하고 있지만 해외 투자 많이 하고 있지만 국내 주식도 돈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금투세 부분. 그리고 이제 포스코홀딩스의 트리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주주환원이 발표되면 포스코홀딩스구나 이러면서 이제 사는 거죠. 이제 이해하시죠? 그래서 이 부분들이 지금 계속 금리 인하가 계단식으로 내려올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몇 프로냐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페드워치가 얘기했는데 표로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보시기 편하게. 제가 찾아놓은 게 있어요. 이제 페드워치라고. 자, 금리 인하 이제 오 일 남은 거예요. 오 일. 오 일 보이시죠? 오 일 뒤에는 금리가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보면은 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하가 구십팔 점 구 퍼센트 그대로 할게 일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우리가 철강도 지금 보면은 중국이 탄소 배출권 뭐 강화한다 그래서 줄이고 있고 인도만 좀 늘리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많이 줄이고 있어요. 우리나라도 지금 감산하고 있고. 그러면 금리가 지금 이제 두 번째 내리면, 그러니까 총 이제 영 점 육씩 세 번 내리는 거죠. 그럼 이제부터 효과가 있다는 거죠. 계속 부양을 돈을 처음에 적금 풀 때는 사람들이 모르다가 계속 풀게 되면 어느 순간 갑자기 우리의 예상보다 더 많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예요. 감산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을 어저께 제가 리포트에서도 보여드렸죠. 사 분기부터는 실적이 turnaround 할 거다. 그러면 지금 사실 사 분기잖아요. 십일월 이일이니까 제가 삼십삼만 원 정도는 모아가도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배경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 보면 포스코도 이제 성장을 하기 위해서 선택을 하는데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성장률이 높은 나라, 전 세계 성장률이 높은 나라는 인도죠. 인도가 지금 중국을 제치고 인구가 무려 십사억 오천만 명. 이제 국민소득이 삼천 달러도 안 돼요. 아직도 방글라데시보다 가난하거든요. 중국이 일 점 삼 달러인데 일 점 삼만. 그래서 인도가 만 달러만 돼도 지금보다 경제가 열 배가 올라가야 돼요. 옛-, 옛날 중국처럼 이천이 년도부터 이천칠 년도 인도가 대세기 때문에 인도에 또 진출했습니다. 그리고 인도에는 이제 현대기아차가 지금 일 등하고 있어서 여기에 들어가는 뭐 리튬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고 철강도 지금 직접 필요하다. 그래서 인도 진출 엇갈려 돼 있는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사업을 할 때도 그렇고 장사할 때도 그렇고 제일 사람 많고 인구 늘어나고 이런 데서 사업하는 게 낫잖아요. 상식적으로 가게도 아니, 사람 없는 저기 무슨 시골 같은 데 가서 하면은 쉽지 않잖아요. 예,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인구가 여기는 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보면은 이제 중국의 적극적인 경기 부양을 확인을 하고 철강 수요가 개선된다, 개선되는 걸 확인을 하고 진출한 거기 때문에 철강 가격이 상승 요인이다. 이렇게 상승한다고 지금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매 분기 지금 그러면 내년부터는 일조 이상 벌기 때문에 주주환원 여력도 계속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지금 리튬 가격도 보면은 어, 알버말이 이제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호주의 어, 리튬 가공, 가공을 중단해버렸다. 지금 알베말 같은 경우는 사십 퍼센트 줄였어요. 자, 중국 씨에이티엘이나 중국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였고, 그러니까 올해는 조금 큰 반등이 나오지 않더라도 금리를 계속 내리고 부양을 하는 내년부터는 아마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다. 그러면 내년에 사면 좀 늦겠죠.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트럼프 때문에 뭐 내린다 어쩐다 할 때 조금 사고, 또 연말에 내릴 때 좀 사고, 이런 식으로 올해는 좀 모아가는 시기. 그래서 사 분기 주주환원 나오게 되면 급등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대응을 한다 그러면은 어, 충분히 좋은 가격에 큰 수익을 볼 수 있지 않냐 이렇게 보여지고요. 인도는 철강 수요가 건전하게 증가되는 몇 안 되는 국가 써있죠. 왜냐면 인구가 늘어요, 많이. 유럽의 자동차 생산기지로 부상해서 이차전지 소재. 그러니까 요즘에는 무역으로 하는 게 아니라 직접 공장을 건설해야 납품을 해주니까 거기다 하는 거예요. 잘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모든 기업 가운데 지금 증설하는 건 포스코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증설하는 건. 그래서 어려운 가운데, 왜냐하면 포스코는 돈이 많잖아요. 부채도 없고. 그러니까 일부 투자하고 일부 주주환원 한다 그러면 어, 내년에는 정말 큰 상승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보면은 이 내용을 제가 텔레그램 올려드린 거고, 지금 이제 주가가 이제 반등할 모멘텀은 생기고 있어요. 이건 이제 삼 분기니까 사 분기부터 특별배당 이제 예고했으니까 그건 좀 기다려주세요. 곧 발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특이하게도 외국인은 지금 트럼프 때문에 좀 팔고 있는데 기관들은 계속 매집하고 있어요. 거의 떨어지든 말든 계속 사고 있습니다. 그 차트 보면 그대로 이게 나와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지금 딱 누가 봐도 지금 저점과 고점을 높이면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부분들이 지금 포인트대로 계속 바닥을 다지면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될지 말지 지금 오월 오일 육일 결정 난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육일 오후니까 칠 일부터, 그러니까 수요일부터예요. 월화가 만약에 이제 장중에 막 트럼프 왔다 갔다 하겠죠. 그러면 요럴 때 사는 거죠. 이렇게 바닥에서. 가격은 제가 봤을 때는 삼십만 원 초반 정도면 나쁘지 않다. 왜냐면 배당률도 그러면은 삼 퍼센트가 넘어가니까 손해 나기가 이제 힘든 구간이다. 그러니까 배당도 또 신경 써야 되니까 거기다가 배당률 올라가게 되면 내년부터는 육 퍼센트 이상 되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진짜 지금은 정말 바닥에서 매수하시기 좋은 가격이, 저희가 그래서 매일매일 드리지도 않고 이제는 좀 매도할 수 있게끔 현금화를 최대한 해드리면서 지금 텔레그램을 안내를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안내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계좌를 어떻게든 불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부러 뉴스 안 넣고요. 매수 매도만 매일 드리고 있는데 주말이기도 하고 오늘은 그래서 점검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어제 드렸던 종목이죠. 자, 비투엔이란 종목. 비투엔이란 종목이 이제 지금 시간이 좀 오류가 났어요. 이게 텔레그램이 시간이 오류가 났는데, 네, 칠백사십 원에 드렸죠. 어제 오전에 드렸고요. 보시면 지금 오늘도 자, 상한가 터치까지 했죠. 그래서 보시면 자, 매도 가격이 있죠. 매도 가격이 얼마죠? 천이백 원 이상의 매도를 좀 드렸는데, 매도를 드렸는데, 어, 달성을 했죠. 자, 그래서 몇 프로예요, 지금? 네, 칠백사십 원에 매수했으니까, 어, 이틀에 육십오 퍼센트 수익이 났습니다. 자, 보시면 어, 바닥에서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사 일 연속 횡보하다가 거래량 들어올 때, 그러니까 그저께 들어왔으니까 이제 금요일날 매수가 된 거죠. 쉽게 얘기해서 아, 목요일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는 차트다. 그래서 천이백 원 이상 매도 됐으니까 수익이 난 거다. 그래서 약속드린 대로 제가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이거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현재 오늘도 어 사실 금요일장 많이 빠져, 빠지고 있는데 빠졌죠. 일 점 칠칠 퍼센트 뭐 급락장이죠. 트럼프 리스크 때문에 그런 건데, 예, 이런 날도 수익이 났다. 쉽지는 않은 거예요. 직접 해보시면 주식 매매 다들 하실 텐데 어렵습니다. 근데 이제 정말 노력을 하고 뉴스를 찾아보면 가능한 부분이니까. 그래서 지금 백만 원으로 한 어제 삼백이었는데 좀 늘었어요. 삼백오십에서 한 사백오십 정도 됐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카톡은 불법이기 때문에 텔레그램으로 소통하고 있고, 어, 좋아요, 뭐 따봉 이런 걸로 제가 이제 여쭤보니까. 그래서 저희는 뭐 아시겠지만 열 개 중에 한 여덟 개 정도는 수익이 나고요. 그 수익률은 삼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날 수 있는 종목 이렇게 드리고 있고, 어제 드린 거는 육십오 퍼센트 같고, 그리고 자세한 정보, 매수, 매도 가격을 명확하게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장은 대응도 상당히 어렵고 어떻게든 현금을 조금이라도 마련하면 좋은 장이에요. 정말로 이거는 진심으로 제가 이런 말씀 계속 드리는 게, 장이 지금은 조금 어, 트럼프, 다음 주 트럼프, 그 다음에 십이월 오일날 트럼프도 있고 십일월 또 팔일날 또 연준의 금리 이슈도 있어요. 인하할 건지 인상할 건지 동결할 건지 그런 거 변동이 엄청 심한데 정말 잘 따라오시면 정말 하루에 이십, 삼십 퍼센트 뭐 삼 일에 오십 퍼센트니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입장이라고 좀 보내주시면 주말에도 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죠? 자, 텔레그램 링크를 제가 보내드립니다. 그러면은 클릭하시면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참고하실 때 무료입니다. 무료. 혹시라도 누가 뭐 유료로 어쩌고 뭐 하면은 다른 데니까 차단, 혹은 사칭이니까 차단을 좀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진짜 어려운 장에 현금 마련하시면 정말 큰 기회가 오고 있거든요. 정말 구독자분들 계좌 정말 기쁜 마음으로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예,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어, 참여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십일월, 십이월은 최대한 현금 좀 마련하셔서 저희랑 함께 하셔서 추가 매수, 신규 매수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 가격은 아시겠지만 이제 주주환원 나오게 되면 어, 이천이십육 년, 이제는 이 년도 안 남은 거죠. 이천이십육 년, 일 년 이 개월 남은 건데 이천이십육 년 목표가 이백오십만 원, 이천삼십 년 천만 원 향해서 어, 달려가니까 지금 주가 매우 쌀 때 좋은 기회에 많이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예수금이 너무 적어서 조금 단타도 많이 부담스럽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크게 수익이 좀 나야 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은 거의 안 계시죠? 그래서 제가 너무나 감사해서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이제 실적 시즌이죠.
어, 실적들을 이제 발표를 하나하나 하고 있는데, 제가 두 달 동안 이천육백 개의 종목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볼 수 있도록 이 종목 찾았고요. 이름은 땡땡땡땡땡 다섯 글자 코스닥 종목이고, 어, 이 종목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로 최근에 등록이 돼서 공시를 했습니다. 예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삼성전자가 이 대 주주 들어가서 이십 배 갔고, 또 에브리봇이라는 회사가 삼성전자하고 엮이면서 열 배 갔죠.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근거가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내년에 영업이익이 열 배 상승합니다. 열 배. 실적만큼 확실한 건 없죠. 그리고 세력이 막바지 매집을 구간해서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는, 어, 이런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실제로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사 년 백십억 나왔고요. 자, 내년이죠. 이천이십오 년 예상이 무려 영업이익이 천백억이 나왔습니다. 자, 실제로 열 배 증가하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보시면 이 대 주주로 실제 등극을 했고, 이 종목이 없거나 이게 허위사실이면 제가 법적 책임을 질 정도로 확실한 종목입니다. 이게 에이치티에스 그대로 갖고 온 거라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결국 차트를 보면 이렇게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면서 확실하게 지지를 해주고 있고요. 어, 요 삼각수렴을 형태에서 지금 최근에는 이 위로 올라오는 상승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시세 상승 초입이시니까 이 종목 잡아보시면 정말 하반기에 큰 수익이 날 수가 있고요. 어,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구 년간 매집이 확실하게 돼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어, 근거를 제가, 어, 보여드리면, 자, 실적 상승률 중에서, 어, 최고 스타주가 있어요. 실리콘투라고. 어, 이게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 보시면 영업이익이 백사십이억. 그렇게 높지 않죠? 근데 이 년 뒤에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보면 올해 천육백이십팔억. 그러면 열두 배가 는 거예요. 자, 열두 배가 늘었는데, 어, 주가는, 어, 몇 배가 갔냐? 자, 보시면 천육백 원부터 무려 오만 사천 원까지 사십 배가 올랐습니다. 얼마 만에? 어, 불과 일 년 남짓한 기간, 일 년 만에 사십 배가 올랐어요. 그래서 저희는 딱 열 배만 보자 이거예요. 열 배만. 욕심 부리지 말고 사십 배, 오십 배 말고. 예, 그래서 충분히 합리적인 가격이고 근거가 확실하다는 거죠. 실적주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종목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주식을 맵게 하는 주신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는 직접, 어, 문자로, 어, 자료하고 매수 매도가 다 보내드릴 거니까 보내주시고, 예, 제가 요거는 제가 직접 만든 자료고 많은 분들이 사시는 건 좀 그렇고 선착순 딱 백 분만, 어차피 영상, 어, 길게 시청해 주신 분들이 거의 안 계시기 때문에 이분들께만 특별하게 드리는 혜택이니까, 어, 꼭 요거 자료 받아보셔서 정말 하반기, 어, 열 배 수익 내시기를, 어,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